부담이 되신다면 잘 듣고 계신 거예요. 우리가 언제 권력자들에게 또 지도자들에게 언제 우리가 절망감을 느낍니까? 아무리 얘기해도 듣지 않을 때, 어떠한 부담도 그들이 느끼지 않을 때 우리는 절망하죠. 야, 뭐 잘한다고 해서 뽑아놨더니 어? 저 사람이 결국 저러네. 듣지도 않고 자기 권력에 취해서 권력을 잡게 되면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. 그럴 때 우리가 이제 문제가 있듯이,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도 부담이 전혀 안 된다. 그럼 그건 문제가 큰 거예요, 그거는. 이미 곰팡이가 마음에 가득한 거예요. 근데 부담이 된다. 부담이 되면은 다행인 거예요. 왜요? 바꿀 여지가 있고 개선할 여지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, 특히 이런 죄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 부담이 느껴진다. 그러면 아, 참 괜찮은 겁니다. 아직 양심에 화인 맞지 않은, 이 화인 맞아서 딱딱하게 굳어서 어떻게 해도 어떤 영향도 끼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아직은 내가 부드럽구나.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는구나. 그래서 아픈 게 건강한 거예요. 부담되는 게 건강한 거예요. 아프다는 건 치료될 여지가 있는 거예요.